회장님, 그게 아니고요.
여성들을 만나보지도 않고 여성을 대변한다는 회장에게 팩트로 일침하는 성재기 형님.
회장님이 자꾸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부라고 하시는데 성매매를 불법화하는 나라는 대한민국과 스웨덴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이시디 삼십사 개국 중에 아니라고 하셨는데 지금 인터넷 검색 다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일본 말씀하셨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회장님, 제 말씀 좀 들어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일본은요, 명문화돼서 불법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성산업을 육성하는 나라예요. 예.
성산업을 육성을 해서 그 돈 벌어서 그 돈, 그 돈으로 뭘 하겠, 뭘 하시겠다는 거예요. 합법화를 시켜놓으면요, 누가 좋으냐? 여성들 착취에다가 팔아먹는 그 성산업자들 배를 채워주는 거예요. 뭐, 희생, 희생.
회장님, 그게 아니고요. 회장님 말씀 틀렸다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강남을 예를 들면 성매매 여성들 매일매일 그날 일한 걸 매일매일 결제 안 받으면 일하러 그 다음날 출근 안 합니다.
자, 그러시면은,
성매매 여성들이.
호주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다는
자,
안 합니다.
겁니다.
아니요.
지금 호주가 없고요.
그런 게 어디가
네, 잠깐,
프리랜서들입니다.
있어요.
호주나 뒤에서 여성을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단이 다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저, 저,
회장님, 그 직접 그 종사자분들 많이 만나 보셨나요?
저는, 저는요, 그분들을 많이 만날 기회는 없습니다.